이성 볼 때 가장 먼저 보는 곳.
저는 그 웃음이요.
아, 웃음.
웃을 때의 모습.
아, 웃을 때 모습.
네.
환하게 웃는 모습.
네, 형은 안 웃으셔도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 자, 또.
긴 머리 찰랑찰랑 거리는 모습이 예쁘더라고요.
아, 긴 머리가 찰랑찰랑.
네네.
머리가 얼마나 길어야 돼요?
아마 여기 쇄골을 좀 넘어와야지 긴 머리가 아닌가요?
아, 그래요?
네.
머리가 발목까지 오면. <laughs> 자, 천진이 이성 볼 때 어디를 보나요?
저는 딱 정해진 건 없고요. 그 사람의 좀 분위기를 보는 것 같아요. 분위기가 좀 괜찮으면은 이성적으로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아, 분위기가?
네네.
어떤 분위기가 좋을까요?
좀 섹시하면서 청순한 그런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
어렵다.
네.
어려운.
저는 되게 즐겁고 네, 재밌게 해주시는 분이요.
네. 아, 재밌게 해주신 분.
네, 네. 제가 좀 재미가 많이 없으니까.
맞아요. 많이 없어요. 네. 어딜 많이 보나요?
네, 저는 광대 쪽을 좀 보는 것 같아요.
아, 멜조는 광대를.
네, 약간 좀 광대를 좀 많이 봐요. 네.
가수 쪽이에요? 배우예요? 아니면 모델인가요?
아니요, 저는 전부터 그 유인나 누나를 이상형으로 생각했어요. 네.
아, 유인나 씨의 광대.
<laughs> 네네네네네.
네, 알겠습니다. 네.
네.
자, 그래요. 네.